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오입니다. 네. 여러분, 아, 오늘은, 어, 방황하는 주린이들을 위해서, 음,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주가가 하락하거나 상승했을 때, 어, 주가가 하락했을 때, 어, 그 이유를 찾으면 수십만 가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했을 때도 이유를 찾으면, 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어, 양쪽 모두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결과를 보고 얘기하는 거죠. 어, 이런 전문가들이, 음, 지금 너무 많잖아요. 네. 그런 모든 전문가들을, 어, 참고만 해야지 그 사람들을, 어, 믿고 움직이면 안 됩니다. 네. 전문가들 중에서, 어, 예전부터 주가 상승을 맞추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모호하게 얘기할 뿐이지. 네. 여러분들, 어, 그런 모든 정보를 듣고 주식을 하면 잘 할 수 있을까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도 수익을 내고 있나요? 네. 음, 이건 피터 린치가 얘기하는 건데요. 어, 피터 린치가 얘기하는, 어, 것들 중에서 한번 내용을 보면, 어, 그가 틀렸을지 모른다. 네. 내가 투자했다 실패한 수많은 종목을 볼 때마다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열 번 투자 중 네 번은 지극히 어리석은 선택을 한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되새기게 된다. 네, 이. 그의 선택이 옳다고 하더라도 언제 마음을 바꿔 그 종목을 매도할지 절대 알 수가 없다. 네, 삼. 투자자의 주위에 더 좋은 정보의 원천이 널려 있다. 내가 언제든 원할 때 정보 분석을 하여 쓸 수 있는 것처럼 투자자 역시 언제든 그러한 원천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커다란 장점이다. 네, 이건 피터 린치가 얘기했던, 어, 전문가들을 너무 믿지 말라는 내용인데요. 네, 어, 자기 자신도, 어, 열 개를 사면 그 중에서 한 다섯 개, 어, 반 정도는, 어, 잘못 매수한 것을 나중에 알게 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음, 열 종목을 샀을 때 그게 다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이러한 정보의, 어, 홍수 속에서, 음, 우리는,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린이들은. 네. 누구 말만 듣고 그냥 투자를 해야 될까요? 음, 믿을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믿을 거는, 음, 그 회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그 회사가, 어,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 현재도 돈을 잘 벌고 있고 내년에도 성장 가능성이 있느냐, 이러한 주식들을 찾는 거죠. 네. 음, 저는, 어, 약간, 어, 어렸을 때부터 청개구리라는 소리를 많이 듣긴 했습니다. 예. 남들이 다 하는 거를 쫓아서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 있어서요. 어, 남들이 다 하면 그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곰곰이 좀 많이 따지고 생각하는, 어, 성격입니다. 예, 남들이 다 좋다 그러면, 어, 내가 싫으면 그냥 싫다고 얘기하는 게 제 성격이라, 음, 그런 성격이 주식에서도 좀, 음, 많이 영향을 미긴 하는데요. 어, 남들이, 어, 관심 있는 종목들과, 음, 주식 투자를 할 때, 음, 굉장히, 어, 저는 느낀 게, 어, 무조건 청개구리처럼 반대로만 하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기적으로 저의 청개구리 같은 습, 습, 어, 습관은, 성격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어, 이렇게 대응, 대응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 항상, 어, 외국인 기관, 외국인과 기관한테, 음, 농락 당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주식을 하면서 제 방송을 봤으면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시가총액 뭐 한 이삼백억짜리 뭐 오천억 이하인 회사들은, 어, 우리나라, 어, 세력들이, 우리나라 세력들이 충분히 장난을 칠 수 있지만, 어, 그 이상이 되는 회사들은, 어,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회사들은, 어, 외국인과 기관들의, 어, 매도와, 어, 일관적인, 어, 매도와 매수 행렬로 주가가 급등하거나 급락합니다. 네, 이러한, 어, 시장에서, 이러한, 어, 굉장히 변화가 큰 시장에서, 어, 아집, 어, 자신만의 아집이 좋지는 않습니다. 시장은 계속, 어, 변화하고 있잖아요. 네, 주린이들은 뭐 그렇지 않겠죠. 네, 아직 그래도 주린이들 중에서, 어, 너무 고집스럽게, 어, 자기가, 어, 아집과 믿음은 다른 겁니다. 네. 어, 그 믿음은 뭐냐면, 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괜찮고, 어, 지금, 어, 돈을 잘 벌고 있습니다. 네. 재무, 재무 상태와, 어, 성장 가능성. 그 기업이 어떤 것을 팔고 있는지, 상품이 뭔지, 네. 그 회사에 대해서, 어, 재무와 성장, 그리고 상품, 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공부를 하고 그 회사에 대해서 믿음을 갖고 기다리는 건 믿음입니다. 네. 하지만, 어, 누가 좋다고 해서 하던지 아니면 지금, 어, 지금 예를 들면, 어, 한 몇 년 전에 했던 투자 스타일을 아직도 고집하면서 십 년 전 투자 스타일을 아직도 고집하면서, 어, 그 투자 스타일을 바뀌지 않으면서 그 말이 맞다고 하는 사람들도 아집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네. 무조건, 어, 피이알, 뭐 피비알이, 어, 피비알이, 어, 낮다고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 중에서, 어, 자기가, 어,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을 잘 보고 투자를 해야겠죠. 아직도 싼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어저께, 어, 회계를 하는 친구랑 통화를 했었는데, 어, 아직도 싸고 숨겨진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회사들을, 어, 회사들 중에서 성장 가치가 있고 상품이 가치가 있으면, 어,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어, 기다림이 중요하겠죠. 네. 저는, 어, 보유한 종목이, 보유 종목이, 어, 너무 빨리 급등하면, 너무 빠르게 급등하면, 어, 글씨를 못 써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보유 종목이 너무 빠르게 급등하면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분할 매수를 하잖아요. 저는, 어, 항상 몰빵하지 않고 분할 매수, 저처럼 분할 매수, 분할 매수하는 사람들은, 어, 아니 오늘 한, 한 오십만 원 사고 내일 한 오십만 원 사고 했는데 그 다음날 너무 갑자기 급등하면 이 종목을 팔아야 되잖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거래량이 평소보다 한 뭐 열 배 많으면서 뭐 십 퍼센트, 오, 팔 퍼센트 오르면, 어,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주식도, 음, 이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수급이, 수급이 꼬입니다. 이 수급이 꼬이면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던 주식도, 어, 한번 갑자기 세력이 올리면 이때 물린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차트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상당히 시간을 보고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보유한 종목이 너무 빠르게 올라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저처럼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뭐 급등하면, 어, 좋아하지 마십시오. 뭐 예를 들면, 음, 어, 제가 요즘에, 제가 요즘에 봤던, 어, 네오위즈, 제가 몇 번 얘기했었죠. 네, 네오위즈 저는, 어, 빨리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모아가게요. 네, 현금이 빨리빨리 생기는 것도 아니고 다른 거 조금씩 팔면서 사야 되는데 이게 그 다음날 뭐 십 퍼센트 올라가고 개미들이 막 뭐 갑자기 막, 막 십만 거래량 막 돌파하면, 응? 개미들만 막 십만 주 사고 막 백만 주 사고 그러면 아, 이걸 놓아줘야 하나 하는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저점일 때 사는 걸 좋아합니다. 뭐 서흥도 오랫동안 오르지 않고 있지만, 음, 저는 계속 담아가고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을, 어, 너무 빨리 오르지 않는다고, 어, 조바심을 낼 필요 없습니다. 어, 아직도, 어, 싸고 숨겨진 주식들이, 어, 저도, 어, 여러 사람들하고 공부를 하면서 새롭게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네. 그리고, 어, 자신이, 어, 자기 자신이, 음, 자기 자신, 어, 네, 여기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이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네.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아, 물론, 어, 저도 나중에 뭐 회원가입을 하, 하게 된다고 하면 뭐 돈을 받겠지만, 네. 유튜브에서 그 무료로 막 차트 분석해주고 이런 사람들한테 어, 이거 얼마에 매도해야 돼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십시오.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어, 그거, 그런 것들은, 어, 자기만의 노하우가 각자 있을 겁니다. 저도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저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나중에, 어, 알려드리겠지만, 음, 그런, 그런 자기만의 돈을 버는 노하우들을 그냥, 어, 손쉽게 댓글 달았다고 올-, 알려드릴까요? 그거를 받고 또 그 가격에 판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손절가, 어, 그건 본인이 결정을 내리고 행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제가 차트 보면서, 어, 얘기할 때가 있는데, 그건 어차피 차트 보고 얘기하는 건 참고일 뿐입니다. 차트 보고 얘기하는 건. 네. 차트는 참고일 뿐이고요. 뭐, 어, 한번 다시 예를 들면, 어, 어떤 거를 예를 들까요? 뭐, 아무튼 뭐 미래에셋 대우를 볼까요? 네. 뭐 미래에셋 대우 뭐 차트 보면 뭐 이렇잖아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뭐 이렇게 지금 오천 원대 한번 있고, 이때 뭐 개인들의 매수가 많으니까 오천 원을, 어, 오천 원이 강력한, 어, 저지선이 되겠네요. 오천 원을 돌파하면, 어, 그때 매수하세요. 이런 거, 아, 이런 차트, 차트를 보고 하는 것들은, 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개인들이 오천 원대 물린 건 사실이잖아요. 네. 하지만, 어, 외국인들이 이, 이거 그냥 오천 원 뚫어버리면, 어, 그냥 올라갑니다. 네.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너무, 어, 어떤 것들을 너무 맹목적인 믿음으로 항상 바라보지 마십시오. 여러 가지, 어, 이 차트를 보고, 어, 수급량을 보고, 뭐 지표를 보고, 네, 외국인과 기관과 개인들의 매수세를 보고, 뭐 이동 평균선을 보고, 뭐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백 퍼센트 확신하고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항상. 네. 예를 들어서, 어, 미래에셋대우, 이건 그냥 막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제, 음, 월요일날, 어, 급등할 수 있겠다는 차트 분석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 예를 들어서 어, 월요일날 급등할 수 있는 차트가 나왔다고 칩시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천만 원을 들어갔는데 어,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나서 손실을 봤다고 어, 그 사람을 책임지라고 할 겁니까? 여러분들 본인이 결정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그런 것들을 같이 스터디를 하는 거고요. 네, 항상 본인이 어, 공부를 해서 어, 좋은 종목을 어, 찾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자신이 어, 예를 들어서 네이버를 샀다고 칩시다. 네, 네이버. 네이버를 샀다고 칩시다. 카카오를 샀다고 칩시다. 여러분, 어, 이거에 대해서 재무제표를 보, 보기는 하죠? 네. 그리고 어, 사업 계획서를 보시나요? 그리고 내년, 어, 내년 어떤, 어떤 것을 할지 공부를 하시나요? 그냥 네이버, 카카오, 어, 떨어졌으니까 그냥 유튜브 보고, 유튜브 보고 그냥 전문가들이, 어, 얘기하는 거, 전문가들 얘기하는 거, 슈퍼개미들이나 얘기하는 거, 어, 애널리스트들이 얘기하는 거 그냥 이거 뭐 주식 보고 하루 종일 떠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본인이 잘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뭐 주가 하루 떨어졌다고 불안해하면 주식하기 힘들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이런 생각이고요. 어, 그리고 본인만의, 본인의 투자 스타일을, 어, 본인의 투자 스타일을, 어, 정하셔야 됩니다. 네. 그 강철의 심장으로, 어, 단타를, 제가 얘기하지만 단타를 잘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많이 없어서 그렇죠. 네. 본인이, 어, 이런, 어, 그런, 어, 세계에 뭐 신풍제약 뭐 이런 급등주 단타를, 어, 동물적인 감각으로 할 수 있다면 하십시오. 네. 백 명 중에 한 명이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될 수 있는 분은 하면 됩니다. 네. 본인의 투자 스타일을 뭐 스윙이던, 어, 중장기든, 어, 본인의 투자 스타일을, 어, 근데 이것도 주, 어, 규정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얘기하잖아요. 그날 샀는데 갑자기 오르면 단타처럼 저는 팝니다. 네. 한, 한, 한 사 일 됐는데 급등하면 저는, 어, 일부 매도합니다. 중기로 투자하다가, 어, 뭔가, 어, 제 계획과 다르게 이 사업이 내가 생각하던 모델이 아니면, 어, 손절할 때도 있습니다.
너무 규정을 짓는 건 그렇지만, 어, 자기가 단타가 맞으면 단타를 많이 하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 네. 하지만 주린이들은 그거를 다 어떻게 할까요? 오랜 경험을 해야죠. 네. 일단 주식을, 어, 한 주라도 사면서 연습해야죠. 네. 그런 식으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네. 주린이 여러분들, 어, 어, 월요일날 주가가 떨어질까, 뭐, 어차피, 어, 지금 변동성 장세잖아요. 네. 팔월 달까지는, 네, 쭉 올랐습니다. 팔월 달까지는 주가가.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팔월까지, 어, 누구나 돈을 벌지 않았습니다. 이때도 단타 치는 사람들 손실 많이 봤습니다. 네. 구월, 구월부터 시월까지는 진짜 이제 자기 구월, 시월, 네. 이제, 이제부터, 어, 자기가 이제 주식 투자하는 겁니다. 그 전에는, 어, 상승장이었잖아요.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자기의 주식 투자, 어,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 그러니까요. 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어, 주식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저처럼, 어, 제이의 이의 월급 만들기. 네, 저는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잖아요. 네, 저는 엄청나게 뭐 슈퍼개미가 될 생각 없습니다. 어, 저처럼 그냥 제이의 월급 만들기를 목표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저처럼 하셔도 되는 거고, 어, 슈퍼개미가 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슈퍼개미가 되려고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오늘 나스닥 살짝 상승으로 마감했다고 월요일날 우리나라 증시가 오를까요? 모릅니다. 지금 이거 똑같이 안 가고 있습니다. 나스닥 계속 보합 상태지만, 어, 우리나라 지금 코스닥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나스닥하고 미국 증시랑 우리나라랑 똑같이 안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어, 밤새, 밤새 막 미국 증시 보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미국 증시 올랐는지 내렸는지만 확인하십시오. 자기 전에 한번 보던지. 네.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어, 내년에도 좋을지, 어, 보면서, 뭐, 내후년까지, 내후년까지 너무 땡기는 거잖아요. 그건, 그건 한 이, 삼 분기까지 괜찮을지 보면서 주식 투자하십시오. 저도 뭐, 어, 열 개를 샀다고 열 개 다 오르고 그러지 않습니다. 저도 열 개 사면 두세 개 오를 때 나머지는 보합하고 나머지는 떨어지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항상 대응하면서 주식을 하는 거죠. 네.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네. 지금 금융주가 지금은 금융주가 대세라고 해서 다음 주에 금융주가 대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전주에는, 어, 자율주행이 떴었습니다. 그 전전주에는 또, 어, 유통주도 뜨고요. 뭐 오일주도 뜨고요. 네, 계속 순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뜰지 모릅니다. 이럴 때 지금, 어, 금융주가 뜬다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지금 금융이 뜬다고, 어, 금융을 들어가면 고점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냥 금융도, 어, 신한지주, 뭐 케이비금융, 아, 어, 그런, 어, 저평가돼 있을 때 미리 사놓은 사람이 이득을 보는 겁니다. 네. 기다리는 거죠. 기다린 사람들 뭐 세 달 기다렸다가, 어, 세 달 동안, 어, 예를 들어 세 달 동안 천만 원 났는데 그게 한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났으면 백만 원 번 거죠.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잖아요. 지금, 어, 그전에는 뭐, 어, 유가, 뭐, 물류, 네. 저번 주 신세계가 떴었죠. 신세계 그런. 그리고 또 자율주행도 떴었죠. 네. 그 다음엔 뭐가 뜰까요? 뭐 예측은 할 수 있겠지만, 어, 저도 뭐 예측해서 움직이는 거지만 그게 맞을까요? 항상 백 퍼센트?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그러니까 그 예측을 해도 회사를 들어갈 때, 어, 조금씩 예측하면서 들어가는 거죠. 제가 얘기했던 뭐 에스폴리텍, 네. 제가 이 회사를 들어간 것도, 어, 약간의 테마가 있지만, 어, 회사가 나름, 음, 돈을 그래도 잘 벌고 있습니다. 올해는 더 잘 벌고 있고요. 네. 하지만 오늘 굉장히 올랐다가 떨어져서 이것도 물린 사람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외국인이 사서, 어, 개미들이 그렇게 많이 안 물렸습니다. 다행입니다. 기관이 많이 팔아서 하락을 했지만, 어, 기관들의 물량이, 어, 에스폴리텍 기관들 물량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네. 이 코스닥 종목이라 지금 기관이 파는 건데, 에스폴리텍, 어, 없습니다. 저는 뭐 칠천삼백 원 되면 다시 또 들어갈 겁니다. 이건 제가 그렇게 한다는 거지, 여러분들 뭐, 어, 각자 알아서 투자하는 겁니다. 네, 저는 이거 팔천 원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 있지만 그게 언제 될지 모릅니다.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뭐 제 예측이 맞을, 맞, 맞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어, 지금 보시면 뭐 여기, 어, 아, 차트 보고 하는 것들은, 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다 예전에 얘기했었고요. 여러분들, 어, 오늘은 방황하는 주린이를 위해서, 어, 한번, 어, 교육방송을 찍었고요. 물론 저도 주식 중학생입니다. 중학생. 네, 아직 고등학생도 아닙니다. 어, 저는 그 완전 주린 초, 초짜들, 초짜분들이 함께 주식을 안전하게 할 수 있게, 어, 방송을 하는 거니까요. 어, 잘하시는 분들은 제 거 방송 안 봐도 됩니다. 네, 제 거 방송 보면서 뭐 너같이 하면 그런 분들은 안 봐도 됩니다. 저는 뭐 주린, 주린이들 막 자꾸 막 요즘에 하도 막 이상하게 방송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네. 그리고 제 친구들 중에서도 자꾸 막 급등주 쫓아다니고 그래서 제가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짜증나가지고. 아, 나노엑스 들어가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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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나노엑스 들어가신 분들. 친구 미안해요. 네, 아무튼, 어, 이렇고요. 네, 오늘, 어, 주식시장, 음, 다음 주 어떻게 될까요? 뭐 변동성 크겠죠. 어떻게 합니까? 네, 대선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뭐 갑자기 외국인들 들어오면, 어, 주가 막 올라가겠죠. 그러면 또 그날 방송에서 아주 난리 날 겁니다. 뭐 자기가 봤을 때는 뭐, 어, 이, 이것 때문에 들어오는 겁니다. 미리 예측을 못 하잖아요, 다들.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 보면서 심란해하지 마시고 본인이 결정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급등한 종목들은, 어, 일, 일정 부분 수익을 챙기면서 현금을 좀 확보하십시오. 네, 오늘, 어, 방송 마치고요. 네, 저는 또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돼서 일요일을, 일요일을 항상 장사를 하러 가거든요. 네, 그래서 방송을 또 만약에 할 수 있으면, 어, 또, 어, 방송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